조던 1번 미드를 resell가로 샀는데 뭐 별로냐 괜찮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것 같아. 다 입장마다 차이가 다를 것 같기는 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미드는 예뻐요. 보통 조던 1번을 조합하는 요즘 스타일의 그런 팬츠들은 잘 보이지 않는 코디를 보편적으로 많이 하기도 하고, 그래서 그거를 신고 뛰어댕기면 그럼 미드인지 하이인지 몰라요. 근데 내가 신발을 잘 알아서 아, 저 컬러는 미드가 나왔지, 저 컬러는 하이가 나왔지 라고 한다면 판단할 수 있어요. 미드 이번에 이거 샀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어때요? 예전부터 신발을 좋아했던 사람들은 아니 그걸 왜 삼? 미드는 노근본임 이를 악물시면서 막 미드를. 근데 왜 그러냐면 아예 미드는 쳐주지를 않았어. 근데 그거를 시간이 지나고 살려니까 못 사겠는 게 정확히 맞는 거야. 개거품 물면서 댓글로 미드를 왜 삼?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 거지. 문제의 신발이 지금 이게 지금 가장 화두의 신발이 어떻게 보면 이 스모크 그레이 미드 같은 경우는 진짜 신발을 좋아하고 뭐 옷을 어느 정도 잘 입어, 그다음 옷을 많이 공부하고 심도 깊은 스타일링을 추구해 라는 사람들이 봤을 때 그 가격대면 좀 더 좋은 조던 살 수 있는데 거품이 엄청 꼈잖아요, resell가가. 그래서 그분들이 보기에는 눈에 가시 신발이라서 그런 거예요. 범고래나 뭐 로얄 블루나 이런 대장 조던들이었으면 그렇게 반응을 안 했을 거예요. 솔직히 옛날에도 근본 컬러만 쳐준 건 아니야. 다른 예쁜 컬러가 나오면 이 컬러 되게 예쁘네? 이러면 가격이 좀 오르고 이랬어. 뭐 올라봤자 막 5만원, 그럼 10만원 올라서 미쳤다. 근데 20, 30 올라버리니까 뇌에 그냥 막 전기 충격기 꽂은 것처럼 이러더니 거품 무는 거야 그냥. 다시 한번 생각해봐. 낮은 가격이 절대 아니란 말이야. 우리가 언제 신발을 40만원 주고 샀어. 하이엔드나 명품 같은 신발 살 때가 한 그 가격이야, 40만원. 스그 미드 사는 사람들은 정말 죄가 없는데 불편러들 때문에. 그 불편러가 저예요. 예. <laughs> 이 신발이 존나 싫어요 그냥. 근데 사실 <laughs> 근본 없는 컬러에다가 미드에다가 디올 조던 짝퉁 같아. 저는 심지어 이 신발을 개인거래 플랫폼에서 궁금해서 샀어요. 그때 한 유튜버 와나나님이 있거든요. 와나나님이 제 스튜디오 놀러 왔어요. 스튜디오 이 신발이 있어서 예쁘대요. 10만원인가에 팔았어요 그냥. 진짜 100% 실화예요. 근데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입문할 때는 뭐 미드든 다른 컬러든 상관없이 구매하는 걸 전 추천해요. 왜냐면 너무 가격이 간 정말 인기 베스트 컬러 이런 모델들을 사는 것보다는 좀 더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컬러를 사서 입문은 하되 다음에 구매를 할 때는 관심을 갖고 내가 이 신발을 구매했을 때 아, 옛날에 뭐 마이클 조던이 언제 신었었고 아니면 이 신발이 또 레트로 되고 이런 사연이 있구나, 되게 매력적인데? 하고 구매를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더 재밌는 스니커 문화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두 번째 살 때 또 미드 사면은 맞아야죠. <laughs> 좀 신발을 더 좋아하고 관심을 가지려면 찾아보시고 신발을 신으면, 아, 저 친구는 이제 옷을 좋아하는 친구거나 아니면 유행을 그냥 따라가는 친구구나, 이런 게 보일 거예요. 형 스그 좀 더 까주세요. 근데 아이씨, 이거 만약에 유튜브 스그편으로 올라가잖아? 내 신발을 뭐라고 하지 마요! 이럴 거란 말이야. 저는 이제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패션 점검이나 이런 데서 좀 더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, 여러분들은 좀 더 댓글로 예쁜 스니커 문화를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마무리해야 돼.
카톡 한 번만 봐주세요.
싫어.
한 번만, 한 번만. 아, 진짜 열심히 했어.
이런 디자인을 추구하시는 이유가 있나요?
좀 감성 있잖아. 요즘 약간 약간 스트리트 감성.
<laughs> 아, 잘 만든 게 개웃겨 진짜. 이거 폰트 적절하고 <laughs> 너무 미드 이지랄.
빨리 신겨드렸거든요. 너무 싫어하시길래.
아, 안 보인다고 이러더라. 하이든 미드든. 야, 마무리 타자 좋았다 이거.